오늘은 자연스러운 입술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먼저 자연스러운 입술 사진이라고 생각하는 시술 전후 사진을 한번 볼게요. 시술 전 사진이고요. 자, 시술 후 사진입니다. 자, 왜 이런 입술이 자연스러운 입술의 어떤 카테고리 안에 속할까? 자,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될 게 있는데요. 자연스러운 입술이라고 해서 화려한 입술보다 안 예쁘다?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입술이라고 해서 시술 전 입술이랑 시술 후 입술이랑 전후 차이가 많이 안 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전형적인 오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스러운 입술 시술 역시 화려한 입술처럼 어느 정도 전후 차이가 확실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뭐 큰 돈 주고 시술을 했는데 어느 정도 보람이 있지 않을까요? 다만 자연스러운 입술에서 강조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인중이 절대로 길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입의 돌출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게 하면서 입술을 굉장히 예쁘게 잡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려한 입술 디자인이랑 많이 틀리죠. 화려한 입술은요, 인중 길이나 입의 돌출보다도 입술 자체의 아름다움에 굉장히 치중한 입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스러운 입술은 입술 자체의 아름다움이 최우선이 좀 아니고 주변과의 조화가 좀 더 우선을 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입술 시술에서 부자연스럽다. 저 친구는 입술 시술을 했는데 뭔가 자연스럽지가 못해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추상적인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두 가지를 의미해요. 시술 후 인중이 길어졌구나. 아, 입술 시술을 맞았는데 했는데 입이 나와 보이는구나. 이 두 가지가 발생되면은 바로 부자연스러운 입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연스러운 입술 디자인은 인중의 길이, 입의 돌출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것이 생기지 않게 하면서 입술을 굉장히 이쁘게 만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연스러운 입술 디자인의 전후 사진을 before after 사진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efore after 사진 볼 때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시술 후에 인중이 길어졌나, 두 번째로 시술 후에 입의 돌출이 일어났나, 그리고 세 번째로 시술 전후에 모양의 변화폭이 어느 정도 있는가, 이 세 가지를 기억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before 사진이고요. 그리고 애프터 사진입니다. 자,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입의 돌출은 사실 거의 일어나지 않았고 인중 길이를 보건대 오히려 더 짧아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before after 모양의 변화폭이 거의 없나? 그건 아니에요. 입체감이나 볼륨감이 어느 정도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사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fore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before 사진입니다. before 사진이고요. 그리고 애프터 사진입니다. 자, before after 사진을 보건대 역시 변화의 폭이 어느 정도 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중이 길어졌나? 절대 인중이 길어지지 않고, 입이 많이 나와 보이나? 절대 입이 많이 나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입술의 전반적인 그 말림증이 많이 없어져서 많이 어려 보이는 입술, 그리고 입꼬리가 많이 올라가 보이는 입술, 그런 입술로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의사 입장에서 자연스러운 입술을 만드는 것이 화려한 입술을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 아시나요? 화려한 입술 디자인처럼 인중 길이를 어느 정도 고려 안 하고, 그리고 구강 돌출도 거의 고려를 안 하고 화끈하게 입술 자체의 아름다움만 고려해서 필러를 주입하는 거는 의사 입장에서 보면 좀 쉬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필러를 그냥 막 주입하면 돼요. 막 주입하면 되는데, 하지만 자연스러운 입술을 제대로 만드는 과정은 조금 어려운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어렵냐? 인중의 길이나 입의 돌출은 각각 사람마다 어마어마하게 막 달라요. 사람마다 다른데 그 안에서 입술의 전후 차이가 어느 정도 있게 자연스러운 입술 디자인을 잡아야 되는 거야. 많은 환자분들이 저한테 요구를 합니다. 원장님, 자연스럽지만 티나게 입술 디자인을 잡아주세요. 자연스럽지만 티나게 잡아주세요. 절대로 티가 안 나면 안 됩니다. 이런 애매모호한 요구들이 있잖아요. 자, 최대한 인중을 길게 하지 않으면서 입의 돌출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입술의 어떤 세부 디자인을 잡아 나간다는 그런 과정이 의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녹록한 과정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티나게 하려다가 인중이 길어질 수가 있어. 약간 티나게 하려다가 입의 돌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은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입술 시술에 대해서 스페셜리티가 있는 경험 많은 의사를 찾아가는 방법밖에 없다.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오늘은 자연스러운 입술 디자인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입술 시술에 대해서 더 깊이 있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clears throat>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